오늘은 크리스토퍼 와드 듄입니다. 최근에 브랜드 전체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죠. 근데 제가 최근에 크와드가 바뀐 걸 보고 많이 실망을 했거든요. 크와드는 옛날 모델 중에 다트머스, 샌드허스트, 크런웰 이런 사진을 보면은 왜 성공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기존 브랜드의 안정감 그리고 자기들만의 디자인, 이 둘을 성공한 마이크로 브랜드들은 굉장히 잘 섞어내요. 크와드가 정말 잘했던 거는 시계가 넓적했거든요. 잠깐만, 이 시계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 잠깐 치워놓겠습니다. 크와드 옛날 시계를 보면은 가운데 공백을 두고 인덱스를 바깥으로 퍼트려 놓는, 거기다가 케이스도 얇아 보이게끔 미드 케이스 디자인을 잘 해가지고 딱 원판 같은 안정적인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게 대단한 거는 로고를 떼고 봐도 크와드인 걸 다 알 수 있어요. 아웃라인만으로, 외곽선만으로 자기들만의 분위기를 가진 거죠. 이거 우리 브랜드 시계예요 라고 포인트를 하나 띡 주고 끝나면은 그건 하수인 거고, 전체적인 쉐입을 갖다가 분위기를 풍긴다는 거는 고수인 거죠. 그런데 이번 듄 와서 너무 아쉬운 거는 그걸 핸즈 하나로 퉁치려는 느낌입니다. 이 핸즈가 우리 브랜드를 나타내는 시그니처 디자인이야 라고 하면서 포인트만 하나 준 거거든요. 심지어 이 길쭉한 화살표 핸즈도 옛날에 넓적했던 디자인에 어울리도록 만들어진 겁니다. 예를 들면은 그렇게 좋은 예까진 아니지만은 얘도 지금 현재 판매하는 현행 모델인데 이렇게 베젤이 넓지 않고 다이얼이 넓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주는 모델에서 이런 길쭉한 핸즈가 잘 어울릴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걸 여기 넣은 거죠. 그래서 크와드가 듄으로 오면서는 디자인적인 면에서 본질을 잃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네가 뭔데 그런 소리를 하냐, 디자이너가 바보도 아니고 알아서 잘 했겠지. 맞죠? 디자이너는 바보가 아니고 다 이유가 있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도 디자인으로 이루려고 하는 바 자체가 달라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브랜드가 볼륨이 커지니까 어떻게 처음 브랜드 만들 때랑 마음이 같겠어요. 이제는 더 넓은 고객한테도 도달을 하고 싶겠죠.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판매량이 늘 테니까 현명한 선택일 수 있지만, 디자이너들 일 잘한 거일 수 있지만, 이 시계를 구매하려는 소비자 개인의 입장에서는 사실 그런 거 고려할 필요 없잖아요. 그냥 이 물건이 내가 원래 좋아하던 크와드의 개성을 잃었다고밖에 느껴지지 않는 거죠. 제가 이 시계에 너무 아쉬운 거는 이 예쁘고 같은 두께도 슬림하게 보이게 해주는 훌륭한 미드 케이스 그대로 유지를 했는데 앞에는 되게 평범하게 얼굴을 내놓고 옆에만 이렇게 해놓으면 무슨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은 얼굴이 되게 개성있게 생긴 사람이 얼굴에 맞춰가지고 헤어스타일도 하고 옷도 거기 맞춰서 싹 사놨는데 얼굴만 성형을 해가지고 평범하게 딱 바뀐 거예요. 그러면 누가 봤을 때 되게 안 어울리고 이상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크와드 신제품들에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계를 잘 만들기로 유명하잖아요. 얘네가 원래 브랜드 시작하면서 모토가 애초에 그래요. 스위스제 시계는 가격 거품이 너무 심하다. 시계 판매 가격이 한 백만 원 되면은 뭐는 홍보비, 뭐는 개발비, 뭐는 렌트 이렇게 돈이 다 새고 정작 시계 퀄리티에 중요한 제조 원가는 얼마 안 된다고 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걸 안 하면서 제조 원가에 돈을 더 많이 써보겠다 이러면서 시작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가성비 좋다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이미지와 소문에 휩쓸리는 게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좋은 선입견 없이 공정하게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크와드 품질은 인정을 해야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그렇게 오버할 것도 아니에요. 이 시계가 백삼십오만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메이저 브랜드에서 한 정가 백만 원에 실구매가 칠십, 팔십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시계를 갖다 놓고 비교를 해보면은 그게 그거예요. 비슷비슷해요. 근데 그거 자체가 대단한 거죠. 뭐 노하우와 인프라와 규모의 경제를 갖고 있는 기성 브랜드랑 품질로도 어떻게 보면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는 거니까 이거는 박수 쳐줄 만한 거죠. 근데 가끔 오버하는 사람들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서양에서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메이저 브랜드들 다 가격 거품이다, 크와드는 가격을 초월한 품질이다, 그런 게 오히려 반발 심리가 생기게 하는 것 같고, 저도 리뉴얼 되기 전에 크와드를 되게 좋아했던 팬으로서 그런 모습이 좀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마이크로 브랜드라는 풀 안에서 어? 얘네 메이저 브랜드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시계를 만든다고? 이런 소리는 들을 수 있어요. 저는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보죠. 훌륭하죠. 가전제품 사는 것도 아니고 품질 이외에도 여러 요소가 있는 거니까요. 품질만 봤을 때 일단 충분히 상위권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브랜드 얘기였고 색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애초에 필드 워치를 표방하는 시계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크림 컬러가 모래 색깔도 나잖아요. 샌드 컬러. 전 이건 좋다고 보고요. 가장 무난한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도 미움받기 싫고 저 사람한테도 미움받기 싫고 이런 모습이죠. 시계가 꼭 개성이 있어야만 누군가에게 사랑받을 수 있냐? 그건 아니죠. 하지만 큰 특징 없이 사랑받는 시계들을 보면은 사실은 뭔가 있어요. 아예 절제미를 보여주든가 아니면 그 자체로 iconic한 시계들이 많죠, 이미. 그럼 이게 iconic이 될 상인가 하면은 예, 그건 지켜봐야겠죠. 그 와중에 하나 얘네가 차마 놓을 수 없었던 거는 이 핸즈입니다. 이게 우리 크와드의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포인트를 주고 싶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오히려 패착이 됐다고 봐요. 어, 이렇게 호불호를 없애려고 하는 시도는 좋은데 그러면은 샌드허스트 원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아예 핸즈를 심플하게 가져가서 차라리 디자인 완성도를 높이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얘기는 다 디자인에 관한 얘기인데 사실 그거 말고는 나무랄 게 없는 시계라고 생각합니다. 사이즈도 삼십팔 밀리미터에 lug to lug 사십사 밀리미터거든요. 물론 이제 사십사 밀리미터라고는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링크가 남아요. 크와드 시계들 대부분 이래요, bracelet이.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lug to lug은 한 사십칠 정도라고 안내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래도 남자면 다 찰 수 있는 사이즈죠. 두께는 글라스 포함해도 십일 밀리미터대입니다. 절대 두꺼운 사이즈라고 할 수 없고 미드 케이스를 되게 유려하게 뽑아놔서 이 시계 두껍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가 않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백삼십오만 원 가격을 생각했을 때 디테일에서 뭐 아쉽거나 실망스러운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무브먼트도 셀리타를 썼어요. 그러니까 그냥 딱 상식적인 무브먼트를 쓴 거죠. 오히려 요즘에는 백만 원대 시계에 막 미요타 구 시리즈 쓰고 그게 당연시되고 하는 추세니까 셀리타를 넣고 상식을 지켜줬다는 것만으로도 크리스토퍼 와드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단점을 꼽자면 전 이거 굉장한 단점이라고 생각하는데 버클 진짜 꼭 이렇게 길어야만 했을까요? 지금 제 손목 안쪽을 보시면은 버클이 다 잡아먹고 있어요. 이런 이유가 뭐냐면 뭐 미세 조정이죠. 안에 미세 조정을 넣어줬기 때문인데 저는 이거 넣을 바에 아예 버클 길이를 줄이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미세 조정이라는 기능을 넣어놓은 거는 실사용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버클 짧은 게 무조건 선호가 된단 말이죠. 근데 그래도 크와드는 개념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가끔 이런 상황에서 이도저도 아닌 선택을 하는 브랜드들이 있어요. 제가 제일 이해를 못하는 거, 이것도 저것도 챙기지 못하는 그런 선택들. 크와드는 그나마 버클을 이만큼 해놓으니까 차라리 미세 조정이 되는 그 면적이라도 넓어졌지, 가끔 이거 애매하게 조금 줄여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다 줄여도 여기 반칸 링크 남는 그런 괴상한 시계들이 있는데, 눈에 보이는 버클만 짧아지는 거지 반칸 링크 남은 게 고정코가 되기 때문에 사실 똑같은 <laughs> 버클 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크와드는 그런 거 안 하잖아요. 물론 챙겨가는 장점 대비 단점이 너무 크니까 문제인 거지만, 제 생각을 정리해보자면은 크리스토퍼 와드는 이제 타겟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소수를 깊숙이 파고들려는 거였다면 이제는 브랜드도 좀 떴잖아요. 넓게 가겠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돈 맛을 좀 보신 게 아닐까. 농담이고 할 수 있으면 더 많은 고객한테 팔아가지고 돈 많이 벌어야죠. 사실 시계 잘 만들잖아요. 정말 훌륭한 만듦새입니다. 디자인만 마음에 들면 되는 건데, 제가 오늘 좀 비판적으로 얘기했지만 어쨌든 저의 사견일 뿐이고 과감한 변신을 했으니까 원하는 걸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이런 평범한 디자인에도 크와드 하면은 확 후광 효과가 있을 만큼 성공하기를 응원하는 마음 입니다. 뭐 시계를 거꾸로 들고 있었네.